여러분, 이 말은 세상 사람에게 말하는 말이 아닙니다. 교회 다니는 우리에게 하는 말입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예수를 믿지 않으면서도 그 사실을 모릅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믿는 법을 배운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배웠습니다. 예배 빠지지 말라, 회개 열심히 해라, 십일조 해라, 봉사해라, 직분 잘 감당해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래서 이것들을 하고 있으면 나는 믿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묻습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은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예수는 안 보고 종교만 보고 있는 신앙, 이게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이루었다. 그런데 교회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아직 부족하다. 더 회개해야 한다. 더 헌신해야 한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예수의 십자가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2절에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우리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이 말 겸손해 보이지요. 하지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8장 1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고린도 후서 5장 17절에 새로운 피조물이라. 십자가 이후에도 계속 자신을 죄인으로 부르는 것은 겸손이 아니라 새 언약을 믿지 않는 고백입니다. 성령 시대에 살면서 우리는 여전히 율법 시대 언어로 신앙생활합니다. 두려워하라, 조심하라, 아직 멀었다, 마지막 때까지 긴장하라. 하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로마서 8장 15절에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종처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솔직해집시다. 우리는 예수를 믿고 있는 게 아니라 교회를 믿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믿는 게 아니라 내 신앙생활을 믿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더 잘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더 노력하는 것이 아닙니다. 히브리어 10장 14절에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이미 이루어지신 것을 그대로 신뢰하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이제 물어야 합니다. 나는 예수를 믿고 있는가? 아니면 신앙생활을 믿고 있는가? 아멘을 말하지 말고 아멘이 되십시오.